어? 핑돼가 어디 갔지? 살구가 어디 간 거지? 우리 돼지들이 어디 갔지? 돼지! 핑돼! <laughs> 뭐 하는 거지 나는? 우리 돼지들 어디 갔어? 어? 어? 우리 돼지들이 없어. 우리 돼지들 어디 갔지? 핑돼! 살구! 어딨어? 핑돼! 살구 어딨어? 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안 보는 척을 할 수가 없네. 핑돼! 이게 뭐지? 핑돼 어딨어? 뭐야 뭐야? 헉, 핑돼가 어디 갔지? 핑돼! 살구! 어? 핑돼랑 살구 어디 갔지? 여기 있나?
Nope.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어디 있지? 핑돼랑 살구 어디 갔지? 여기 있나? 여기 있어? 핑돼 어딨어? 살구 어딨어? 별 반응이 없어 이놈 새끼들. 엄마 민망하게 좀 작전을 바꾸자. 뭐야? 엄마를 죽이려고 했어? 진짜로 죽이려고 그런 거야? 뭐야? 핑돼 어디 갔어? 살구 어딨어? 살구, 살구, 살구. 이게 뭐지? 핑돼. 어? 핑돼 어딨어? 핑돼, 핑돼, 핑돼. 핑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우리 돼지 여기 있네. 일로 와. 살구, 살구 일로 와. 살구. 아, 너 방구 꼈지? 아, 미쳤나봐, 냄새. 너 방구 꼈지? 어? 방구 꼈어, 안 꼈어? 엉덩이를 엄마 옆에 하고 있는데 방구를 끼면 어떡해. 냄새 대박이야. 뽀뽀해. 귀여워.